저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계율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벧엘로 올라가라, 벧엘로 올라가자. 하나님께서는 이 세겜에 <clears throat> 머물다가 큰 환난을 야곱이 당했죠. 다시 이제 언약을 상기시키면서 그 창세기 28장에 있는 벧엘 올라가라. 서론을 보면 벧엘에서 절박한 일이 생겼다. 가정의 디나 사건을 이어 두 자녀가 살인 사건 등으로 큰 문제에 휩싸이게 된, 거기에 <clears throat> 하나님이 벧엘로 올라가라.
언약 놓치게 되면 이스라엘의 역사처럼 보이지만 지금도 똑같습니다. 똑같습니다. 노예 포로 속국 유랑민, 디아스포라 똑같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로마서 15장 4절, 고린도전서 10장 11절, 베드로서 2장 6절에 본보기로, 교훈으로, 모델로 이미 다 주셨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20장 31절에 성경 기록한 것은 그 외에 기적은 더 많지만 기록한 것은 예수가 하나님 아들 그리스도심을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 얻게 하기 위해서 이것을 기록했다. 앞에 5장 39절에는 성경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책이다. 언약의 비밀이죠. 그래서 첫 번째, 인간의 문제 해결의 가장 빠른 길이 뭐냐? 문제 해결. 시편 121편 1절로 8절 보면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그러죠. 문제 해결은 항상 그 해답은 메시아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7장 12절에도 미스바의 역사 일어난 다음에 사무엘의 고백이죠. 하나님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습니다. 그게 에벤에셀 아닙니까? 어제 우리 허정은 권사 집에 가서 준 메시지입니다. 에벤에셀의 망대가 되라. 에벤에셀 망대. 전체가 우리가 도움 통해서 구원 안 받았냐. 이제 많은 사람이 구원에 도움받는 집을 수 있는 그 센터가 되라. 에벤에셀의 망대. 시편 121편 1절로 8절의 말씀이죠. 여호와를 경외할 수 있도록, 하나님 만난 자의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절대 해답이 하나님께 언약 속에 있습니다. 이사야 40장 30, 31절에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 뭐 할 수 있도록? 여호와를 앙망하도록. 그럼 독수리 날개침같이 올라감을 얻을 것이다. 우리는 무엇을 앙망합니까? 불신앙하고 마음에 상처된 거 생각하고 우울하고 근심하고 좌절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독수리처럼 새 힘을 주시겠다는데 시편 18편 1절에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여호와여, 독수리의 힘같이 날아갈 것이다. 문제 해결에 뭐하라? 빨리 여호와를 앙망하라. 딴 거 하지 말고. 그리고 놓은 단어가 집중 아닙니까? 그리고 예레미야 33장 1절로 9절에 일을 행하는 여호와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하나님께 부르짖으라.
성경에 여러분 고함도 크게 한번 지르고 싶다. 부르짖으라니까 하나님. 딴 데 가서 딴 탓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는 뭐 니 미쳤나 이런 소리 안 들어. 사람 앞에서 하면 미쳤나 할 텐데 하나님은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다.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보이겠다. 그 후에 모든 것이 다 회복되는 시간입니다. 안 그러면 사람이 있다가 막 그냥 한번 웃으면 크게 한번 웃어도 신경 650개가 되살아난다면 신경세포가. 그러니까 뭐 놀라운 거지. 하나님 우리 지은 것은 인체에 대한 신비로움은. 그리고 단을 뭐죠? 35장 1절에 보면 야곱에 대한 28절에 대한 서원을 상기시키는 거죠. 잃어버렸던 놓쳤던 그 언약을 그려준 메시지입니다. 그는 야곱은 잊었지만 하나님이 잊지 않으시죠. 벧엘 올라가라. 벧엘. 가서 말하는 말이죠. 거기서 제단을 쌓아라. 예배입니다. 예배. 우리가 이게 참 놓치면요, 자꾸 일에 매가지고 평생을 평생 끌려갑니다. 평생을. 최고의 축복인데. 최고의 여러분 이 하나님 영이시니 그러지 않습니까? 최고의 하나님과의 시간표인데 가장 빠른 길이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고 벧엘 올라간 배경과 그 의미죠. <clears throat> 벧엘입니다. 벧엘. 그 의미가 뭡니까? 벳은 베트 집입니다. 집. 엘은 하나님이죠. 하나님의 집입니다. 하나님 집. 교회도 이제 지난번에 마산저 해안도라는 벧엘 교회 있던데 이름이 또 바뀐지 모르겠는데 벧엘 아닙니까? 곳곳에 벧엘 교회 많습니다. 하나님 집이다. 하나님 집. 교회가 원래 하나님 집이 아닙니까? 의미가 그렇습니다. 의미가. 그리고 28장 10절로 20절이죠. 이미 형의 추격을 받아 도망가는 그 장소가 이들은 참 피신해 간 거죠. 잠시인 줄 알았는데 보세요. 더 이상 그 어머님을 만나보지 못하는 어머님 소천해버려요. 잠시죠, 잠시. 그게 영원한 결별이 되어버리죠. 잠시인데 더 이상 보지 못하는 천국에서 이제 뵙게 되는. 여기 야곱이 경험한 것, 사닥다리, 천사, 여호와의 약속, 기둥, 서원, 그렇죠. 여기서 뭐 하겠다는 겁니까? 벧엘 언약에 대한 여기서 하나님의 전을 건축하겠습니다. 그래 돌아오게 되면 하나님 앞에 뭐 하겠습니다? 십일조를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여기에 대한 서원이죠.
그걸 아브라함이 놓치고 이제 일에 바빠 살아온 거예요. 그래서 말하면 이제 은혜를 회복하고 예배를 회복하라. 하나님이 주신 의미는 회복입니다. 왜 가나안 땅 출애굽에서 가나안 땅 들어갔는데 왜 요단 사건, 여리고 사건 왜 그렇습니까? 회복하라는 거죠. 가서 하나님이 주신 믿음을, 거기에 대한 예배를 회복하도록. 아브라함도 마찬가지, 우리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벧엘에 올라간 야곱의 자세죠. 아침에 장로님 기도한 것처럼 우리 마음 옥토가 되게 해달라. 자세입니다. 자세. 예배에 대한 자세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자세 이래 됐죠. 1절에 뭐랍니까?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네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내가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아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하나님 야곱에게, 하나님의 야곱에게, 하나님이 사무엘을 부르실 때, 하나님이 바울을 부르실 때, 하나님 나를 부르실 때, 이 약속의 성취에 대한 음성이죠. 하나님 말씀을 잔잔히 들어요. 기도만 하지 말고 하나님 주시는 메시지를 쭉 들어요. 세면 음성 엘리야에게 한 것처럼. 이게 중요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2장 13절처럼 바울이 말씀할 때 사람의 말로 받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받는, 설교가 아니고 하나님 말씀을 받는 것. 한 번에 대한 딱 묵상인데요. 조용기 목사님 죽는 그 결핵 환자가 죽어야 될 그분이 이런 병자를 고치신 분이 예수라고? 그럼 이 예수님이 내 결핵 문제도 해결할 수 있는 거 아니겠나? 그 잠시 생각했는데 그때 뭐 뜨거운 불이 확 들어오더라는 겁니까? 한 번에 대한 생각. 조금만 묵상하면 시편 1편 3절, 여호수아 1장 7절로 9절에 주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 말씀이다. 계시록 1장 3절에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 듣는 자, 기록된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그러지 않습니까? 세미한 하나님 음성을 뭐라 말씀하십니까? 우리는 여기에 대한 뭐죠? 영적인 여유가 전혀 없이 산다. 사람의 소리밖에 못 들리는 게 없죠. 세상 소리밖에 안 들리고 장삼상 소리밖에 안 들리고 전부 죽겠다는 소리밖에 안 들리고 이게 없죠. 들을 수 있는 여유가 없는 하나님 음성. 자꾸 자기를 무너지는 소리만 듣는 거예요. 무너지는 걸 바라보고 인본주의 소리 듣게 되고 전혀 하나님의 복음도 아닌 것에 탁 잡힌 그들의 소리를 듣고 살아가고 여유가 없어요. 여유. 하나님.
그 벙어리 3년, 귀머리 3년, 불신자도 그래 사는데 우리가 여기에 대한 게 없어요. 딱 주만 하면 이거 뭐 간단히 해결될 텐데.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않아 구하라. 그런 받으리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 요한복음 16장 24절에 앞에 14장 14절에 시행하겠다. 단번에 주의 이름으로 음부의 권세를 이기지 못한다. 문제 해결. 그리고 우상을 다 여기 이방 신상을 다 버리고 우상을 다 내버리라. 우리 속에 보세요. 얼마나 우상이 많습니까? 우상. 다 내버리라. 237에 대한 걱정은 전혀 되지 않는데 내 자식들은 막 생각이 나잖아요. 237에 필요한 선교 경제는 전혀 생각이 없는데 내 인생 단둘이는 생각이 되잖아요. 얼마 있어야 되는데 지금. 오늘 부르면 가야 되는데. 그거 내버리라. 언제까지 네 그게 이 집착되어 살아가겠냐. 우리를 말하면 아직도 네가 정신 못 차리냐. 정신은 안 살 수가 없어. 강간당하고 살인자가 돼버려. 군대식으로 말하면 네 대가리 박아. 그 어디로 박아야 돼? 어디다 보냐? 그냥 자식아 박지 마. 수통 열어. 수통 딱 그거든. 딱 박아요. 나중에 이게 막 들어간다, 나 들어간다. 안 그래, 내 같은 게 안 그래도 이게 더 튀어나왔는데 뭐 더 튀어나온대. 그러면 거기에 대한 군인들도 마음이 다 땀방울도 딱 떨어지면 이제 완샷 해 이 자식아. 미친 자 미친다 그러죠. 미친 놈인 자 미친 짓을 시키는 거야. <laughs> 나도 그래 당했다 이거야. 나도. 전부 자기 우상이면 자기 우상. 야곱이 정신 못 차려. 이때 여러분 28장에 야곱 나이가 몇 살인 줄 압니까? 77세면 77세. 그때가 정신 못 차려요. 나중에 바로 앞에서 내 나이가 130인데. 영적 세계는 참 평생 갑니다. 평생. 어떻게 여러분 세월 변화도 영적 세계는 똑같아요. 야곱은 야곱을 기준으로 살고 참 언약 때문에 다 같이 사는 건데 회복할 수 있는 그 순서를 말씀한 거고, 그리고 자신을 정결케 하라. 2절에 여기 지금 야곱에게 지금 정결케 하고 그 당시 종교적인 성결의식입니다. 출애굽기 19장 10절 14절. 너 자신을 말아 정결케 하고. 여기 뭐죠? 회개를 촉구합니다. 회개를. 좀 내려놓도록. 의복은 신분이죠. 거짓된 옛 습관들 이런 옷을 다 내버리라. 신분, 가치를 놓치고 살죠. 언약의 백성인데.
거기에다가 하나님 뭐죠? 언약을 딱 벧엘에 대한 언약이죠. 그걸 상기시킵니다. 주의 언약을. 이게 다 말씀한 그대로 다 성취되어지죠. 야곱이 그걸 놓쳐버린 거예요. 일에 매여가지고. 그리고 벧엘 올라간 야곱의 자세가 어떻습니까? 가정에 대한 개혁을 딱 단행하더라. 그만큼 우리 앞서 믿는 사람이 중요합니다. 가정에 대한 기치를 들 수 있도록. 나는 이래도 니는 그리 살아라 압니다. 영적 세계가 얼마나 무서운데. 그리고 벧엘로 올라간 목적이죠. 3절 보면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거기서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벧엘 올라간 목적이 예배에 대한 회복이죠. 올라갔어. 예배는 반드시 뭘 붙잡아라? 언약을 늘 굳게 붙잡아야 됩니다. 완전개혁, 완전헌신, 뭔 얘기입니까? 그들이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들과 자기 귀에 있는 귀걸이들을 야곱에게 주는지라. 야곱이 그것들을 세겜 근처 상수리나무 아래 묻고 그러죠. 완전 개혁이 일어나더라. 그래서 교회를 Reformed Church 그러지 않습니까? Reformed. 교회가 re 다시 재 폼 형태죠. 원래 교회 원래로 회복할 수 있도록, 원래 개혁할 수 있도록. 창세기 1장 27, 28절에 대한 회복이 창삼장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여자 후손 대신 그 언약으로 딱 회복할 수 있도록. 결과가 어떤 결과가 일어났습니까? 얼마나 지금 이 다윗이 이 어수선합니까? 사실은 가정적으로 집안에 사람만 좋은 아빠도 어수선한데 기침 좀 하는 사람도 보면 본인 답답하지만 듣는 사람도 또 답답한데 딸아이가 그런 일을 당하고 자식 둘이가 그렇게 또 사이른가를 해버리고 요즘 말하면 자식 둘이가 다 별 달아버린 거죠. 전가자 아비가 되고 집안에 지금 망신이고 전 이스라엘에 지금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가문인데 집안에 몇 대째 믿는 거 자랑 안 합니까? 아브라함의 가문인데 하나님께서 그냥 두십니까? 벧엘 올라가라 회복의 메시지를. 이때가 기회요, 기회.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엎드리고 은혜 받을 수 있는 게 지금이 기회라니. 지금이. 조금 있다가 아닙니다. 지금.
너무 속이 상하면요, 그래 뭐 죽은 사람도 있는데 뭐 그렇잖아요. 너무 속 썩인다 뭐 죽었다 생각하고 살아라 뭐. 마누라고 속 썩인다 뭐 죽었다고 살아라. 죽은 사람도 있는데 뭐. 그것 때문에 은혜를 빼앗기면 안 되잖아요. 이 기회를 놓치면 되지 않잖아요. 영적 군사들인데 사단이 별 생각 다 심을 수 있거든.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데요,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그래 미워지면, 미우면 살인, 미우면 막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 말이에요. 뭐 김상도 장로 뭐 자기 장모님 돌아가신 많은 생각이 나더라고 그래도 생각나면 많아 뭐 여기 와서 예배를 드려야지. 그 많은 생각할 거 아니에요. 이제 들어가는 거 보면 아 나도 얼마 있다 가겠네. 별 생각도 안 할 거 아니에요. 가서 금방 요즘은 이 기술이 발전, 옛날에만 3시간, 요즘은 가면요 1시간 안에만 싹 다 끝나버려요. 금방이죠. 그리고 이제 저희 어머님 돌아가셔 난 다음에 이제 집사람 충격받은 거는 쓰레받기 쓱 이래 하는 그걸 본 거예요. 그래 인생에 참 저런 건 쓰레받기 인생 자체가 이러지. 살았을 때 시어머니지 돌아가시니 쓰레받기 갖고 저 뼈 담지 않습니다. 그 결과 추격자 방해자가 없었다. 5절 말씀이죠. 그들이 떠났으나 하나님이 그 사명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다. 하나님 딱 막으시는 거죠. 벧엘 언약을 딱 붙잡았을 때 하나님 딱 보호하시죠. 딱 산성이 되어주시죠. 요새가 되어주시고 다 언약하신 자예요. 하나님께서. 결과이 좋 방해꾼들이죠. 대적자들이죠. 여기서 추격자. 이게 없도록 다 막아주신 거죠. 하나님께서. 임마누엘로, with로, oneness로. 거기에다가 온 가족이 벧엘에 이르렀다. 온 가족이. 너와 네 자녀를 위해서 생명을 보존하도록 방주를 만들어라. 방주 언약. 다 회복되죠. 가정이 다 회복됩니다. 한 사람에 대한 야곱의 결단 때문에 가정 전체가 다 회복돼요. 한 사람. 이 벧엘이 원래 가나안식 이름은 루스라, 루스. 그래 벧엘에 가다가 야곱이 너무 피곤하고 다 처박힌 거예요, 그야말로. 그래 돌베개 하나 놓고 누웠는데 그 본래 벧엘 이름이 가나안식 이름이 루스였다. 루스.
창세기 28장 19절 오늘 본문 7절에 루스는 베델 나오죠. 벳은 하나님 집이고 엘은 하나님, 하나님 집이라는 의미인데 히브리어로 그 장소는 루스였다. 원래 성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clears throat> 베델은요, 우리 감복숭아, 감복숭아, 편도나무, 편도나무 그 뜻을 가진 가나안식의 이름이 루스라는 루스. 베델에 이렇게 가서 처박힌 거죠. 베델에 누웠는데 그 자체가 이제 편도나무가 있다. 그러니까 아몬드에 대한 중국식 이름이 그게 지금 편도나무예요. <clears throat> 아몬드 하면 다 알지 않습니까? 아몬드. 그게 이제 중국식의 이름이 이제 편도나무. 한국 사람들 중국 성경 가지고 좀 했으니까 그 원래 그 가나안의 그 이름 자체가 루스입니다. 루스. 성경으로 밝혀지죠. 그러니까 다 야곱이 누워있던 그 장소에는 아몬드 나무가 많이 있었던 장소였다. 이렇게 보면 되죠. 전체가 다 회복돼요. 그 결과가 어찌 되었습니까? 그가 거기에 제단을 쌓고 그곳을 엘 베델이라 불렀더라. 엘 베델이 뭡니까? 베델이 하나님. 이는 그가 형의 낯을 피할 때 하나님 거기서 그에게 나오셨습니다. 엘 베델의 축복을 다. 베델이 하나님으로. 아브라함, 이삭, 야곱 그럴 때 지금 현재 나의 하나님 그래 표현 아닙니까? 나의 하나님. 엘리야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바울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럼 똑같은 뭐죠? 믿는 자 그대로 하나님이 역사하는 거죠. 오늘 뭐 3월 3일 아침 노는데 오늘은 뭐 3월 3일 삼겹살 데이 이러더라고요. 참 잘 만든다. 그래갖고 막 삼겹살 올해 작년에 그 1인 육류 소비량이 60kg. 나 윤인에도 안 구체했겠다. 60kg. 그래 내가 야 어떻게 먹길래 육류를 1인당 60kg를 먹나. 그래 내가 TV 이분의 방송에 그 허재 말고 이제 야구 선수 농수 있잖아. 예? 서장훈 말고 이제 뚱뚱한 친구가 있잖아. <clears throat> 무슨 현재업인가? 그하고 이제 쭉 몇 명 와서 먹는 게 딱 나왔더라고. <clears throat> 미국에서. <clears throat> 야, 세 명이 모였는데 소고기를 10kg짜리를 10인분을 세 개는 걸어, 세 개는. 와. 그걸 온 탤런트 하나가 떡 쳐다보면 놀래 자빠지는지. 저거 다 먹을 수 있겠나? 그럼 딱 10인분, 10인분, 10인분 이걸 세 사람이 1인당 10인분씩 모아야 돼.
30인분이 30인분. 그래 처음에 그거보다 안 먹고 통닭부터 싹 먹더라고. 한 마리. 통닭 한 마리씩 하나씩 딱 하고 따더 먹고 다 먹더라고. 그건 이제 조절한다는 이제 먹기 위한 거. <clears throat> 그래 딱 다 먹고 나더니 그 다음에 이제 그 좀 또 이제 본격적으로 먹어봐야지 하고 30kg 들어. 그러니까 야, 돈 있는 애들이니까 딱 보니까 야, 이 맛있는 딱 보는 순간에 아, 지금 맛있겠다. 그걸 진짜 그거 다 구워 먹더라. 다 구워 먹고 끝났냐 아니야. 또 가다 보면 라면 뭐 짜장면 라면인지 뭐 이런 것도 가 8인분 가갖고 또 양푸이 해갖고 막 다 또 먹더라. 내가 야, 지금 속아 인간이가. 그거 딱 끝났으니까 또 마지막 또 뭐 또 먹어야지 가더만은요. 등골. 나 그거 처음 봤다, 등골을. 그거 먹기 전에 또 이 라면 그거 비비기 전에 등골 그거 어떤 뭐야 그 무슨 창이나 대창인가 뭐 그거 쫙 거더만은 내 눈에는 꼭 치즈같이 보이는데 그걸 다 넣어가지고 다 맛있게 먹더라고. 그거 끝난 다음에 마지막 등골 같아. 소등골. 그리 보니까 뒤에 그걸 뼈 싹 걷어만은 토치가 쫙 하더만 그거 이제 물이 조금 넣으면 그거 싹 다 끓어가지고 다 먹더라. 쫙. 아, 60kg 충분하겠다. 저 사람은 뭐 하루 먹으면 이제 30인분. <laughs> 많이 먹죠, 많이 먹죠. 한국 사람이야. 그러니까 얼마나 많이 먹습니까? 벧엘에 대한 언약은요, 놓친 채 그래 살아갑니다. 우리에게는 33데이가 아니고 우리는 777데이. 333, 333 알지? <laughs> 3집중, 3응답, 3세팅. 우리는 138데이. 항상 언제든지 뭐다? 언약의 데이다. 여호와 니시 데이다. 오늘도 언약의 데이다. 언약의 데이. 날마다 언약 데이. 오직이다. 유일성이다. 재창조다. 그렇게 승리하시고 더 이상 이런 가정의 아픔을 겪지 않고 될 만큼 절대 망대로 쓰임 받기를 바랍니다. 찬양하십시다. 368장, 358장.